네, 개인상담 12주차 두 번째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종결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이제 내담자에게 종결의 의미가 어떤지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 건데, 일단 종결에 대해서 내담자들은 양가감정을 가지게 됩니다. 상담을 그만 멈추게 되면 문제들이 다시 나타나고, 아, 내가 대처하지 못하면 어떡하지? 이런 두려움들이 생길 수 있잖아요. 그리고 동시에 상담자에게 이제 의존하지 않고 독립적으로 내 문제에 직면하고 싶은 그런 욕구를 가지기도 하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로 예전에 증상이 나타나거나 또는 새로운 문제가 나타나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들을 할 수 있고, 또 상실감과 서운함이 들 수 있어요. 네, 요거 말씀드렸고, 그래서 종결이라는 것 자체가 날 거부하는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그냥 계속해서 내담자를 오게끔 하면 좀 안 되겠죠. 결국은 이 내담자를 잘 재양육해서 독립을 시켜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럴 때는 이런 특성의 내담자는 미리 이 내담자가 종결에 대해서 이런 감정이 들 거를 예측을 해서 종결을 잘 준비를 시켜야 되고, 종결이라는 게 내가 너를 거부하거나 내가 너를 버리는 것이 아니다. 내담자를 건강한 관계가 잘 마무리되는 것이다. 이거를 학습하는 기회가 되도록 다루어 주셔야 합니다. 상담 성과 시, 의존행동 이제 다루기가 나와 있는데, 상담 성과가 났을 때 종결을 해라. 이건 뭐냐면 의존을 많이 하는 분들은 상담 성과가 나도 종결을 안 하려고 해요. 선생님, 저 더 그냥 상담에 계속 나오면 안 돼요? 저 다른 문제로 또 상담받으면 안 돼요? 이럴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상담 성과가 있으면 종결을 해라 라는 뜻이고, 대신에 내담자가 너무 불안해하면 종결을 하고 한 달 후 추후 지도라고 되어 있는데 추수 지도라고도 합니다. 추수 지도, 추수 상담. 내담자랑 종결하고 한 달 후에 다시 한번 봅시다. 이렇게. 또 종결을 미리 사전에 자꾸 예고를 하고 점진적으로 서서히 1주, 격주, 한 달 이런 식으로 종결을 서서히 이렇게 점진적으로 해서 내담자가 조금씩 받아들이게끔 적응을 시키고요. 상담자 외의 자원도 발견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해서 내담자를 도와야 한다.
막연히 좋아졌다는 것보다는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이 좋아졌는지를 내담자와 공유를 함으로써 내담자가 자신의 변화, 자신의 강점, 자신의 힘을 스스로 알아차리고 그 용기를 좀 자신의 어떤 자원으로 삼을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줘야 되고요. 그리고 상담 전반부에는 내담자가 상담자에게 많이 의존하게끔 했다면 후반부로 갈수록 상담자는 좀 더 역할을 덜하면서 내담자가 주도적으로 행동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그다음에 종결에 이제 많은 내담자들이 종결에 대해서 불안을 가질 수 있습니다. 주로 내가 혼자서 잘할 수 있을까? 그 문제가 또다시 발생하면 어떡하지? 이런 게 이제 주로 종결에 대한 불안입니다. 이거와 관련해서 일단 종결을 하나의 상실로 볼 수도 있거든요. 어떤 관계가 이제 마무리되고 이별하는 거랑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이 상실이 우리에게 내적인 자원 개발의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고, 종결, 우리 이제 학교 졸업하는 것도 마찬가지죠. 끝이기도 하지만 새로운 시작이다라고 하잖아요. 종결도 그렇게 볼 수 있고, 또 종결 자체가 학습의 기회다. 종결은 자유와 책임, 자립과 성장을 촉진시킨다. 종결은 내가 삶의 주체임을 알게 한다. 상담에서 경험할 수 있었던 것은 삶에서도 경험할 수 있다. 종결 이후에 나는 새롭게 반응할 수 있다. 자립하기 위해 지속적 노력이 필요하다. 이런 식으로 내담자가 조금은 그러니까 불안을 좀 낮출 수 있도록 상담자가 좀 그 방향성 있게 이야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는 종결에 대한 내담자의 마음을 살펴봤어요. 이제는 상담자 마음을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상담자도 종결에 대해서 여러 가지 마음이 들 수가 있어요. 자연스러운 마음은 이제 종결을 했다는 거는 특별한 경우가 아니고서는 어느 정도 내담자가 개선이 돼서 변화가 이제 긍정적인 변화를 보고 상담이 마무리되는 거기 때문에 주로 이제 만족스럽고 성취감이 들 수 있고, 그게 아니라 성과가 별로 나지 않았는데 상담이 좀 마무리돼야 된다. 그럴 때는 좀 아쉬운 마음이 들 수도 있죠. 또 부정적인 경우는 상담자 개인의 이슈나 역전이가 발생할 수 있는데, 예를 들어 종결을 해야 되는데 내담자가 아니라 상담자가 종결을 안 하려고 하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종결을 내담자가 원할 때 이거를 조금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뭔가 상담자 자신을 나를 거절하나? 아니면 내가 상담을 잘 못해서 그런가? 어떤 이런 좌절감이나 수치심으로 연결시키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나중에 상담을 직접 해보시면 느끼시겠지만 상담자로서 상담을 한다는 게 상담자에게 정말 다양한 많은 <laughs> 복잡한 감정을 느끼게 합니다. 상담을 하는 것 자체도 그렇고 시작하기 전, 첫 회기 할 때, 상담이 안 풀릴 때, 상담 종결할 때, 내담자가 드랍할 때, 이런 식으로 각 여러 상황마다 정말 다양한 복잡한 그런 감정들을 좀 느끼게 하는 게 상담인 것 같아요. 그래서 상담이 어렵기도 한데 또 동시에 되게 매력적인 <laughs> 그런 일이긴 한 것 같고요. 그래서 이런 마음들이 들 때 어떻게 좀 대처를 해야 되느냐. 전문가로서 자기 성찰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내가 성과가 났다면 어떤 원인에서 성과가 났는지 분석도 하고요. 나의 상담 스타일이 뭔지도 분석을 해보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개인적인 이슈나 역전이로 인해서 상담 과정이나 종결에 영향이 있다. 그럼 이걸 이제 줄여야 되겠죠. 내가 전문성을 이만큼 키워놔도 역전이가 탁 치고 들어오면 이 전문성을 발휘를 못해요. 그래서 이럴 때는 개인적인 이슈들을 다뤄주셔야 합니다. 다루는 방법들에는 일단 첫 번째 교육 분석이 있는데 이거는 그냥 상담이라고 거의 비슷하게 생각하시면 돼요. 상담은 상담인데 물론 치료적인 부분도 있기는 하지만 상담자가 자기 자신에 대해 분석하기 위해서 받는 상담을 교육 분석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저도 이제 많은 분들 교육 분석도 했었는데 거의 상담이랑 크게 다르진 않아요. 그리고 수퍼비전 받는 것 필요하고요. 이제 인격 수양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죠. 그리고 중요한 건 내가 행복해야 돼요. 내가 불행하고 우울하고 외로우면 종결할 때 좀 이슈가 생길 수 있습니다. 나랑 너무 좀 마음이 잘 통했던 내담자, 정이 많이 가는 내담자들이 있어요. 그런 내담자랑 종결을 하는데 좀 적당히 아쉬워야 되는데 너무 아쉬워서 나도 모르게 자꾸 붙잡게 되고 이러면 안 됩니다. 그러려면 상담자가 어느 정도 자신의 행복을 좀 유지를 해야 된다. 그런 부분이 있을 수 있고요. 이거 말씀드렸고 이것도 어느 정도 말씀드렸는데 어떨 때 상담자가 더 관계를 더 유지하고 싶냐? 내가 이 내담자랑만 상담을 하면 막 뭔가 내가 상담 되게 잘하는 사람 된 것 같아. 이런 느낌이 팍팍 들어. 그런 내담자 계속 좀 만나고 싶겠죠. 상담이 되게 어렵거든요. 대부분 내담자랑 하면은 막 뭔가 잘 안 풀리는 것 같고 좀 좌절스러운데 요 내담자랑만 하면 내가 뭔가 잘하는 것 같아. 이럴 수 있거든요.
그리고 오히려 또 목표 성취가 어려울 경우에 여기서 멈추기에 뭔가 아쉽고 뭔가 찝찝하고 내담자에게 도움을 못 준 것 같아서 못 끝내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 앞에서 말씀드린 것들 때문일 수도 있고, 또 내담자가 먼저 종결이나 조기 종결을 원하면 이거를 나에 대한 거절로 받아들이거나, 아, 내가 상담 망쳤구나 이런 좌절감으로 받아들일 수도 있다. 자, 그럼 이제 상담자의 종결에 대한 마음을 좀 살펴봤고, 종결을 어떻게 하는지 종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보통 이제 종결 시간에 이야기되는 것들은 종결 한 회기 내내 이렇게 뭐 다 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다른 이야기 좀 하시고 마무리 한 20, 30분 정도 여유를 두시고 이렇게 종결 관련한 이야기를 하셔도 되는데, 상담에서 다루어진 것들을 정리를 합니다. 내담자가 처음에 주호소로 뭐 두세 가지 얘기를 했다. 그럼 각각에 대해서 이렇게 좀 변화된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어떻게 변화되었는지 이유도 좀 이야기를 나눠서, 왜 얘기하냐? 상담자가 얼마나 잘했는지 으쓱하기 위해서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다지기 작업이에요. 다지기. 다지기라는 것은 내담자의 변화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언급하면서 그 변화를 탁 단단하게 만든다는 것이고요. 두 번째, 아직 남아있는 주제가 혹시 있는지. 그러니까 이번에는 상담을 여기까지 종결하지만, 그리고 어느 정도 잘 지내고 더 다른 주제는 좀 보류를 하고 싶다 이럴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상담을 종결하지만 만약에 이후에 상담을 더 받는다면 남은 주제나 추후 다룰 내용이 있는지 이런 것들도 확인을 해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내담자와 이게 종결을 했을 때 뭐가 제일 걱정되는지, 혹시 내담자가 종결에 대해서 불안함을 갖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이야기를 나누셔야 합니다. 또 상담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장면이 어떤 게 있나요? 얘기할 수도 있고, 또 이것도 중요해요. 종결을 하고 상담자랑 완전 끝 이게 아니라 필요하면 다시 상담자에게 연락할 수 있다는 거 얘기해 주시고, 만약에 센터나 기관에 따라서 내담자에게 상담자의 개인 연락처를 알려주지 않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런데 이메일 같은 건 좀 알려줘도 부담이 덜하니까 이메일 주소나 이런 것들을 알려주면서 나중에 추후에 상담이 더 필요하시거나 저에게 궁금하시거나 요청하실 부분이 있으면 이쪽으로 연락 주시면 된다. 이렇게 설명을 잘 드리면 돼요.
물론 이제 기관으로 다시 연락을 줘도 되는데 기관에 그 상담자가 계속 있지 않을 수도 있고, 네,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사용할 수 있는, 근데 핸드폰 번호는 좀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서로. 그래서 이메일 주소 같은 거 알려주셔도 되고요. 그다음에 종결하는 방법에서 이제 힐, 우리가 그 상담의 기술 책이 힐의 책이죠. 힐의 3단계를 보시면 힐은 여러 가지 것들을 이제 3단계로 나누는 거를 좋아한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3단계로 나누면 머릿속에 기억하기가 좀 쉽거든요. 네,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그래서 힐의 종결의 3단계는 첫 번째로는 과거를 돌아봅니다. 두 번째로는 미래에 대해 얘기하고, 세 번째로 작별 인사를 합니다. 과거를 돌아본다는 것은 지금까지 내담자가 변화해온 모습에 대해서 과거부터 지금까지 성취감을 경험을 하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변화를 다지기 하고, 또 상담을 평가합니다. 변화된 부분, 변화를 야기시키는 원인 또는 미해결 문제, 이런 것들 나누고요. 그 다음 단계로 미래를 얘기합니다. 종결 1 정하고 미래계획 상의, 남은 주제 확인, 재발 위험에 대해 얘기, 추후 세션에 대한 얘기, self-help 격려. 추후 세션은 종결 후에 한 번 정도, 두 번 정도 만나는 경우고요. 만날 수도 있고 전화로 할 수도 있고요. self-help 격려는 예를 들면 내담자하고 인지행동치료를 실시했다라고 했을 때 인지행동치료 기법들, 내담자에게 교육시켰던 기법들이 있죠. 그것을 앞으로도 종종 사용하시라고 한다거나, 아니면 운동이나 산책이나 명상처럼 심리적인 건강에 도움이 되는 그런 행동들을 꾸준히 할 수 있도록 계획을 세우고 그거에 대해서 격려를 하실 수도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인사를 하는 거예요. 고마웠던 부분, 그리고 둘이서 이별을 하게 되는 건데 그거에 대한 느낌을 나눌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진짜로 안녕을 얘기하고 이 종결이 어떤지 경험을 다루고, 이런 것들이 마지막 단계에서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 종결 시 평가 영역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 건데요. 내담자가 이 상담 과정을 종결하는데 좀 안 좋아할 수도, 싫어할 수도 있어요. 종결을 하기로 한 회기가 있는데 그때 자꾸 안 와. 또 연기하고, 연기 한 번 했어요. 그 다음 회기에 노쇼했어요.
그 다음에 회기에 또 연기했어요. 이런 식으로 자꾸 안 오면서 종결을 이렇게 미룰 수 있거든요. 아니면 어쨌든 종결이 좀 준비가 안 돼 있다라고 보여지면 조심스럽게 상담 출발 지점에 대해서 내담자가 회상하도록 돕습니다. 그래서 녹음 테이프나 상담 신청서, 상담 기록을 참조해서 내담자들은 선생님 저 별로 아직 변화한 것 같지가 않아요. 저 상담 더 받을래요. 이렇게 하면 누구시 처음에 이랬다, 지금 이렇지 않냐, 이렇게 이 변화를 조금 더 잘 보여주면 내담자가 약간 안심하고 종결에 대해서 덜 불안해할 수도 있고요. 또 이제 비슷하게 무엇이 달라졌는지에 대해서 변화 요인에 대해서 내담자랑 잘 그 부분을 탐색을 합니다. 그러면 또 종결에 대한 저항이 좀 줄어들 수도 있고요. 세 번째는 내담자 입장에서 미흡하게 여겨지는 부분. 그러니까 종결을 하고 싶지 않은 게 좀 자기 안에 어떤 미진한 부분이 있는 것인가, 이런 것들을 볼 수 있죠. 미흡하게 여겨지는 부분에 대해서 이제 탐색하고 그거에 대해서 또 어떻게 대응할지 이런 얘기를 나누면 내담자가 종결하는 거에 대해서 좀 준비도가 올라갈 수 있습니다. 또 종결을 생각하면서 생기는 감정을 확인할 수도 있어요. 네. 그리고 요것도 이제 설명드렸고, 종결 후 예상되는 문제도 물어볼 수 있고요. 상상을 통해 미래를 예상하고 다양한 장면을 적용하게 연습시켜보기. 그러니까 이거는 종결하고 나서 어떤 문제, 똑같은 문제가 재발하든 새로운 문제가 발생을 하든 그랬을 때 한번 어떻게 될지 상상해보고 우리가 상담 시간에 배운 내용들을 적용해보고 이렇게 해보는 거고, 상담 및 상담 관계에 대한 느낌 얘기해보기, 또 추수면담, 아까 추후상담이라고 있었죠? 보통 한 달 후에 한번 전화 연락을 하거나 진짜 상담은 아니라도 잠깐 오셔서 그 얘기 나눠보거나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청소년의 경우에는 한 달은 너무 길 수 있어서 좀 더 일찍 만날 수도 있고요. 네. 그리고 이렇게 좀 내담자에게 종결을 다뤄줄 수도 있는데, 오늘이 마지막 시간이라면 어떤 상태로 마무리되면 좋겠나요? 이렇게 내담자가 원하는 종결 상태를 좀 물어봐 줄 수도 있고, 앞으로 몇 회기가 더 남았는데 남은 회기 동안 어떤 걸 더 얘기하고 싶나요? 이렇게 중간 점검처럼 질문할 수도 있고요. 또는 기적 질문을 활용할 수도 있어요. 기적 질문 여러분 아직 안 배우셨는데 해결 중심 상담 이론에 나오는 질문 방식이고요. 예를 들면 누구누구 씨가 아침에 잠에서 깨서 눈을 떴는데 누구누구 씨가 진짜 원하는 기적이 일어났어요. 누구누구 씨가 원하는 모습대로 되었다라고 할 때 어떤 모습이 되면, 어떻게 변화하면 기적이 일어났다고 볼 수 있을까요? 이런 질문을 통해서 내담자가 진정으로 바라는 모습을 같이 확인을 해보면서 그것과 종결을 연결시켜서 얘기 나눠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런 여러 가지 질문들을 할 수도 있는데, 미래를 이야기를 하는 거에 있어서 미래의 희망, 미래의 잠재적 난관을 예상해서 질문을 할 수 있는데, 이 8가지 질문을 다 하기에는 아마 시간이 부족하실 거고, 이 중에서 좀 내담자에게 좀 적절하다고 생각되는 거 한두 가지 하면서 점검을 해볼 수 있겠죠. 질문 한번 읽어보세요. 그 다음에 의뢰로 인해서 종결할 수가 있습니다. 내담자가 원하는 어떤 것들이 상담자의 자격이나 능력 범위 벗어났을 때, 그리고 제한된 회기수가 넘어갈 때, 등등 여러 가지 이유, 그리고 기타 안내나 정보 제공이 필요할 때, 그리고 상담 이외의 개입이 함께 필요할 때, 여기에는 복지 서비스 같은 게 포함될 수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어떤 다른 기관이나 다른 상담자나 다른 전문가에게 의뢰를 해야 될 때가 있어요. 이럴 때 종결을 하게 될 수 있다. 이때는 내담자에게 왜 의뢰를 하는지 그 이유를 잘 설명하고, 내담자가 의뢰될 때 어떤 걸 경험하는지 그 경험도 다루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종결 보고서 양식인데 여기에는 여러 가지 내용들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례가 어떤 사례인지, 종결을 왜 하는지, 이런 것들 쭉 종결 보고서를 마지막에 써서 이제 기록을 남겨놓으시는 거고요. 여기 옆에 14가지 정도 내용들이 들어가 있게 되죠. 근데 이제 실습 때는 제가 종결 보고서 따로 작성하라고 하지는 않을 거예요. 또 이거는 상담 평가지예요. 상담 평가지는 내담자가 상담에 대해서 스스로 얼마나 변화가 있다고 생각하는지, 상담 만족도가 어느 정도인지, 상태 변화가 어느 정도인지를 스스로 이제 점검하고 평가해보는 그런 평가지입니다. 상담이 잘 마무리돼서 끝이 나면 내담자분들이 주로 높은 점수를 평가를 해주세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이 조기 종결, 드랍됐다라고 우리가 많이들 표현을 하고, 이제 드랍 아웃, 이거 드랍 아웃인데 편의상 드랍됐다 이렇게 표현을 많이 합니다. 조기 종결은 몇 월 며칠에 오기로 상담자 내담자가 약속을 했는데 내담자가 연락도 없이 그냥 안 오는 경우, 그 뒤로도 상담자 연락을 받지 않고 응답하지 않고 이렇게 약간 잠수이별 같은 거라고 <laughs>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여러분 잠수이별 당하면 너무 힘들잖아요. 조기 종결도 비슷한 게 상담자가 조기 종결을 겪으면 막 생각이 많아집니다. 왜 연락도 없이 안 오시지? 내가 상담을 잘 못한 건가? 어떤 게 불편하셨나? 그래서 내담자분들이 조기 종결을 하지 않을 수 있도록 맨 처음 첫 회기의 구조화를 좀 잘 해주시고, 그리고 좀 조기 종결할 것 같은 낌새가 보이면 <laughs> 그때그때 좀 잘 다뤄주셔야 돼요. 네. 상담자 변인으로는 조기 종결을 하게 되는 게 전문성이 아직 좀 부족하고 상담 경험이 부족하거나, 아니면 이 상담자가 대인관계를 이렇게 좀 원만하게 잘 조금 못 맺을 수도 있어요. 그럴 때 내담자가 좀 불편해 하실 수도 있고, 내담자 변인은 상담에 대한 동기 자체가 워낙 낮았거나 상담자를 좀 부정적으로 평가한다거나, 아니면 상담이라는 게 뭐 아니면 도, 1 플러스 1은 2 이런 식으로 딱딱딱 정해지는 게 아니에요. 되게 애매한 어떤 과정들을 거쳐서 결과에 이르는 그런 모호성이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인내력이 낮으면 에이 상담 뭐 효과 없네 이러면서 안 나와버릴 수도 있어요. 또 그래서 요 회기나 목표에 대한 합의도 중요한 게, 이런 거 없이 그냥 상담을 시작해버리면 내담자가 상담 뭐 이렇게 체계가 없어 이렇게 느낄 수도 있고, 상담자가 너무 지나치게 주도하거나 내담자가 종결을 원했는데 적극적으로 굴거나, 아니면 그냥 방문객형, 비불평자형, 상담에 대한 동기가 낮고 그런 경우들, 그리고 내담자 유형을 잘못 파악하거나 유형에 맞지 않는 방법, 상담 중에 관계 균열이 있을 수 있었는데 조짐을 상담자가 무시하고 넘어간 경우, 원래는 이런 조짐이 있으면 즉시성으로 꼭 다뤄주셔야 됩니다. 아니면 상담자 입장에서 좀 서운하지만 내담자가 자신의 문제가 그냥 해결돼서 노쇼하고 안 와버리는 걸 수도 있어요.
조기 종결의 예비 신호들은 이런 신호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신호들이 있을 때는 드랍 하실 수도 있겠구나 생각을 하고 사전에 그거에 대해서 충분히 얘기를 나누시는 게 오히려 그리고 그냥 아예 합의해서 종결을 하시는 게 나아요. 아니면 설득해서 계속 상담을 오시게끔 한다거나. 조기 종결을 다루는 방법은 상담자의 입장에서는 종결을 좀 만류하고 싶은 상태인데 내담자 상태가 지금 현재 좀 심리적으로 많이 어렵다거나 위험해 보인다거나 내담자가 아, 저 안 갑니다. 종결을 원해. 연락하지 마세요 한다. 그럴 때 조기 종결에 대한 내담자의 감정을 좀 다뤄주거나 또 내담자를 평가하지 말고 솔직하게 이야기 나누고 상담자의 진실성을 반영해서 마지막 회기 꼭 나와주세요. 이렇게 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말들을 상담자가 좀 해줄 수가 있고, 그래서 마지막 회기에 참여할 수 있도록 초대를 하잖아요. 그럼 마지막 회기에 와서 꼭 붙잡아야 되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내담자의 상태에 따라 필요에 따라서는 상담 지속을 권유하실 수도 있고, 그래도 내담자가 만류한다면 좋게 잘 종결을 해서 나중에 필요할 때 다시 오게끔 할 수 있도록 하면은 좋겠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이유를 탐색하고, 주의할 점은 상담자가 이 드랍에 대해서 너무 마음이 막 아, 절대 드랍하면 안 되는데 이러면 오히려 내담자 입장을 잘 듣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오픈된 마음으로 들으셔라. 그래서 이렇게 물어봐 주시면 되고요. 아예 연락이 안 닿는다. 그럴 때는 한 번의 접촉은 필요할 수 있는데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연락을 두세 번 좀 취해 보시고 그래도 콜백이 안 온다 하면 이메일로 좀 담담하게 조기 종결에 대해서 좀 상담자의 느낌이나 생각도 좀 정리하시고, 그래도 정말 상담을 오시지 않겠다면 다른 상담자나 서비스를 안내해 드릴 수도 있다. 이런 식의 얘기를 써서 보내셔도 됩니다. 또 이거는 좀 되도록 안 일어나면 좋긴 한데, 상담자 사정으로 인해서 조기 종결, 그러니까 내담자 문제가 충분히 다뤄지지 않고 종결되는 경우에는 오히려 아직 막 한 2, 3회기밖에 안 했다 하면은 덜 곤란한데 한 15, 20회기 했다. 그럴 때 내담자가 놀라거나 실망하거나 배신감을 느낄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가 발생하지 않게 이런 상황을 알게 되면 빨리 내담자들에게 안내를 하고 기관에도 통보를 하고, 그래서 내담자들이 이런 일을 겪는 걸 최소화하고, 정말 피치 못할 사정이다 이러면은 내담자에게 미안하다고도 얘기하고 양해를 구하고 내담자의 이런 감정도 다뤄주셔야 되겠죠. 네, 그 조기 종결을 하면서 내담자가 어떤 제가 상담받았던 내용을 받고 싶습니다. 아니면 심리검사 내용 알고 싶습니다 하면 그런 부분은 제공을 해주시면 되고, 읽어보시고요. 근데 이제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상담자에게 되게 복잡한 마음을 선사해요. 근데 조기 종결을 겪고 안 불편한 상담자는 없어요. 하지만 불편하고 끝내시거나 너무 자책만 하시지 말고 전문적인 성찰을 차라리 하셔라. 이번 조기 종결의 원인이 뭐였을까? 다음에 더 잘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 이런 쪽으로 좀 건설적인 방향으로 생각하시면 좋지. 하, 내가 상담을 망했어. 내가 내담자를 실망시켰어. 이렇게 하면 별로 좋을 게 없습니다. 근데 그렇다고 너무 룰루랄라 하는 것도 안 되겠죠. 지나친 수치심이나 상담자로서의 자격에 너무 몰두하지 말아라. 스스로의 한계를 좀 어느 정도 수용하고 대신에 내 문제가 있다면 반드시 다뤄야 이후 상담도 별탈 없이 잘 진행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종결에 대한 강의를 마칠 건데, 여러분 3회기 진행하시면서 종결 회기까지 잘 진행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